네, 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클립으로 팽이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이 롱로즈나 벤치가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클립 한 개가 필요합니다. 네, 준비물 간단하죠? 일단 클립을 롱로즈나 벤치로 펴줍니다. 일자로. 네, 일자로 펴줍니다. 이게 울퉁불퉁하면 안 돼요. 일자로 폈을 때 진짜 딱 일자여야 돼요. 안 그러면 그 팽이가 그 좀 오래 못 돌아요. 그리고 팽이 모양도 이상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진짜로 딱 일자, 딱 일로 돼야 돼요. 진짜 거의 그렇게 돼야 돼요. 너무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으면 좀 다듬어 주셔야 돼요. 전 좀 다듬고 올게요. 네, 이 정도로. 네, 이 정도 일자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 정도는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한, 그 다음에 한 이 정도? 이쪽에서 이제 꺾어주세요. 이 정도 간격, 이쪽에서. 맞나? 잠, 잠시만요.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을 꺾어주세요.
네, 이렇게 꺾어주신 다음 이제 잠시만요. 네, 이렇게 꺾어주신 다음 꺾어주신 다음 이제 한 이쯤? 이쯤에서 한 이쯤에서 이쯤에서 이제 한 바퀴를 돌려줄 건데요. 동그랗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제 이제 이쪽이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만들기. 아, 이렇게 해가지고 동그랗게 해줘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동그랗게 해줘야 돼요. 모양은 나중에 다듬을 거니까 일단 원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이쪽 부분이 제일 힘들어요. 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요것 좀 좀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동그랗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동그랗게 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부터 다르니까 이게 끝까지, 아, 네, 이제 이렇게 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거를 어 이거를 이렇게 이 이쪽 부분을 이렇게 아 이거를 안쪽으로 안쪽으로 접어요. 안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야 돼요. 네, 이렇게 꺾어줘요. 네, 이렇게 꺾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 밑에 이렇게 옆에 옆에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랑 둘이 이렇게 좀 붙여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 뜯어주고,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밑에 거를 이렇게 꺾으면 밑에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도 이제 또 꺾어주시면 돼요. 아, 아, 잠깐만. 이쪽 위에 거랑 둘이 맞춰야 됩니다. 아니, 길이를 맞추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붙어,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둘이 이게 이 이쪽 일자로 돼야 돼요. 이게 이쪽은 손잡이고 밑에 거 이제 밑에 이제 돌아가는 거 그거 만들 건데 밑에 이렇게 땅에 이렇게 되고 그거 만들었는데 이 손잡이랑 이 밑에 이거랑 둘이 일자가 돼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꺾어주셔야 돼요. 둘이 이렇게 일자가 돼야 돼요. 이거랑 이거랑 붙어가지고 진짜 일이 돼야 돼요. 일자. 이렇게 일, 여기까지 진짜 다 완성되신 분들은 이제 다듬어 줘야 됩니다. 이게 안 동그랗잖아요. 안 동그라면 오래 못 돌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동그랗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거는 다듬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전 좀 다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다듬고 왔는데요. 일단 아까 제가 다듬는 거는 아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럼 시청자분들이 지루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 만, 다 다듬고 왔는데요. 일단 다듬는 거는 이렇게 똥, 다 하셨잖아요. 그 다음 다듬는 건 이제 이거를 동그랗게 여기가 좀 진짜 너무 좀 원이랑 좀 비슷할 정도로 여기 동그랗게 만들어주시고 이제 이쪽 손잡이랑 밑에 부분이랑 이제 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쪽과 이쪽 이렇게 원래 벌어지는데 붙여주시고 그 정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이거 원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원이 아닐 때는 이렇게 약간 뾰족뾰족하게 튀어나왔잖아요. 울퉁불퉁해서 원이 아니잖아요. 그거를 울퉁불퉁한 쪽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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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펴주세요. 그 이거 일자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거 두 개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어떻게 붙이냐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와 두 개 반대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고 원래대로 이쪽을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이건 이렇게 안 붙여졌을 때는 이걸 위로 하고 이걸 아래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둘이 이렇게 붙여서 이제 이걸 딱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둘이 이런 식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초점이 안 맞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맞춰주셔야 돼요. 그리고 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원이 반듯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처럼 이 정도로 되셨다면 이 정도로 되셨, 이 정도 여기 일자도 이, 저, 저와 비슷하게 됐고 이 원도 저와 비슷하게 되셨다면 이제 한번 돌려봅니다. 여기서 돌렸을 때 잘 안 돌아가면 이걸 더 조금 더 다듬어야 돼요. 음, 그럼 돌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 카메라에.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약하게 돌렸어요. 자, 이 정도로 돌아가시면 안 다듬어도 되는데 이렇게 돌렸을 때 한 삼 초도 못 버텨요. 삼 초도 못 버-, 삼 초 못 버티고 이 초도 못 버티면 다시 다듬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돌죠? 네, 이렇게 도는 돕니다. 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자, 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는 모습을. 자세히 한번.
이게 너무 빨리 멈춘다고, 이게 너무 빨리 멈추면요, 그 좀 더 다듬어 주셔야 돼요. 좀 한 십 초? 십 초나 오 초는 버텨야 돼요. 아, 다시 해볼게요. 제 거는 한 오 초 정도는 버티는 것 같은데. 이거를 잘 돌리시면 오래 돌아요. 이거를 위에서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 요거를 땅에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돌리세요. 그래야 좀 더 오래 돌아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돌려볼게요. 아이. 아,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돌긴 도는데 좀 제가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아, 이것부터, 오늘 만든 것부터. 아이, 실수, 실수. 이게 클립팽이라서 그렇게 너무 잘 도, 잘 돌 거라고 기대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게 클립이라서 좀 약하거든요. 뭐 이렇게 돌고, 저 옛날에 만든 거. 옛날에 만든 게 더 오래 도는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빨리 만든다고 좀 덜 다듬었나 봐요. 오늘 만든 걸. 둘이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살짝 이게 더 둥글죠? 이게 저번에 만든 거고 이게 오늘 만든 거예요. 비교해보면 비교가 될 거예요. 네. 이걸 덜 다듬었나 봐요, 이것보다. 그래서 이게 더 오래 돌아가는 거일 수도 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클립팽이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어, 이거, 이거는 준비물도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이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근데 만드실 때 다듬는 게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그래도 뭐 만드는 걸 잘하시는 분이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꾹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자, 이걸 마지막으로 한번 돌리고 마칠게요. 야.
안녕.